들의 안전과 임무 수행 여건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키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유엔 캠프의 미래 청사진인 스마트 캠프 모델을 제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를 통해 한반도의 평화 정착과 함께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해 기여를 확대하고자 하는 우리 정부의 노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의용 외교부 장관은 백오십오 개국의 칠백여 명이 참석해 전면 대면회의 형태로 개최되는 이번 회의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철저한 방역 대책을 포함해 모든 부분을 확실하게 점검하고 관계부처 간 긴밀히 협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달 칠 일과 팔 일 이틀 동안 그랜드 하얏트 호텔과 서울 디자인 플라자 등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일 서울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 우리나라는 이번 회의를 통해 국제사회와 안보 분야에서의 국제적 담론을 선도하는 국가로서 평화유지 활동 개선을 위한 논의를 주도하고 각국의 실질적 공약 발굴을 독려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세계 안보학 대회가 이 년 만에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대북 특별대표를 지낸 조셉 윤 대사와 토마스 햄스 박사 등 전 세계 석학들이 모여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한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신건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이 회 세계 안보학 대회가 서울 플라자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미국과 일본, 중국, 러시아 등 전 세계 석학들이 참석해 대전환의 시대, 지속과 변화라는 주제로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은 최근에 국제안보 정세가 매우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가운데 우리 군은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정착을 진전시켜야 하는 중대한 전환기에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굳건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확고한 연합방위 태세를 유지한 가운데 강한 힘으로 정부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지속 뒷받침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미국 대북 특별대표를 지낸 조셉 윤 대사도 참석했습니다. 윤 대사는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해선 강한 군대와 함께 한미동맹이 핵심 열쇠라고 강조했습니다.
I think there is nothing more important than having a strong military, strong defense to ensure there is peace and security on the Korean Peninsula. I believe it's the alliance between U S and, uh, and, and South Korea. Those are the keys to keeping peace and stability in Korea.
제사 세대 전쟁 개념의 창설자인 토마스 햄스 박사는 글로벌 경쟁 속에서 한국은 우수한 제조 기술과 효율성이 무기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방대학교 국가안전보장문제연구소는 세계 안보학대회를 이 년마다 개최해 한반도가 나아갈 청사진과 로드맵을 제시한다는 계획입니다.
세계의 유명한 석학들을 모시고 국제 정세의 변화와 그 속에서 한반도가 나갈 길을 모색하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틀간 진행되는 이번 대회는 온라인으로 생중계됐으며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준수한 가운데 오프라인으로도 진행됐습니다. 국방뉴스 신건입니다.
국방안보 전문 미디어 기관인 국방홍보원과 강원도 민영 지상파 방송사인 지원방송이 다양한 교류 협력과 발전을 위해 상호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국방홍보원은 국방홍보 업무의 향상을 위해 유관기관 등과 지속적인 협력을 해왔고, 이번 협약은 국방안보 분야에서 다양한 교류협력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양기관은 제작 영상 교환과 제공 또는 구매, 프로그램 기획과 제작, 국방홍보 프로젝트와 프로그램 개발 등을 위해 전략적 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박창식 국방홍보원장은 우수한 제작 역량을 갖춘 지원방송과 손잡게 돼 기쁘다면서 다양한 노하우를 전수받아 국방홍보의 활성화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십이월 초로 예정된 이천이십일 년 서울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평화유지 장관회의는 세계 평화 안보 분야의 최대, 최고급 정례회의체인데요. 이번에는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서 개최되는 평화 안보 분야 회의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세한 얘기 나눠봅니다. 이번 회의를 총괄 기획하고 계신 서은지 준비기획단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유엔 평화유지 활동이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유엔 평화유지 활동은 적대 행위가 종식되어 평화 회복 과정에 있는 국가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정전 감시라든지 무장 해제, 분쟁 재발 방지, 치안 유지, 전후 복구 등을 위한 유엔 주도의 국제 평화와 안전 유지 활동을 의미합니다. 유엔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첫 평화 유지 활동을 시작한 이래 칠십이 년간 유엔 평화 유지 활동에 백이십오 개국 백만 명 이상의 요원들이 참여해서 각 지역의 평화를 유지하고 시민을 보호하고 치안 및 재건에 많은 기여를 해왔습니다.
네, 그럼 우리나라는 세계 평화유지 활동에 어떤 기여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나라는 유엔 가입 이 년 만에 유엔 평화유지 활동 참여를 시작해서 그간 일만 팔천여 명이 넘는 국군 장병과 경찰 등이 어, 소말리아 등 분쟁 지역에서 유엔기 아래 복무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현재에서는 우리나라는 총 다섯 개 임무단에서 오백사십삼 명의 병력이 파견되어 임무를 수행하고 있고 현재 세계 십 위의 유엔 피케이오 재정 기여국입니다. 우리나라 국제평화유지 활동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남북한의 유-, 남북한이 유엔 동시 가입을 하고 난 이후인 천구백구십삼 년에 시작되어서 다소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는 늦은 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효과적인 임무 수행을 통해서 유엔이라든지 주둔국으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레바논 동명부대나 남수단 한빛부대 모두 현지에서 주민 친화적이고, 어, 인도 지원 작전을 통해서 신이 내린 선물이다, 그리고 신이 내린 축복이다 라고, 어, 현지 주민들로부터 불려지고 있고 높은 신뢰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아, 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 한국에서 개최되는 유엔 평화유지 장관 회의는 어떤 회의가 되겠습니까?
어, 외교부가 국방부가 공동 개최하는 이천이십일 년 서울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는, 어, 국제평화유지활동 분야에 있어서는 최대, 최고위급 정례회의체입니다. 그리고, 어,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십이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서울에서 열리게 됩니다. 전 세계 백오십여 개 국방부와 외교부 장관들이 초청 대상인데요. 어, 현재 아마 굉장히 많은 나라 국가들의 장관들이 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금번 회의에서는 평화유지 활동의 당면 현안을 논의하고 평화유지 활동에 기여할 수 있는 각국의 공약을 발굴하고 점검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우리나라가 유엔 가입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따라서 국제평화 유지를 위한 국제사회의 정치적 의지와 각국의 기여를 결집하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가 선도적 역할을 담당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의미 있는 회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회의를 통해서 기대되는 성과가 있을 텐데요. 기대되는 성과는 어떤 게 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전면 대면 회의로 이번 회의는 개최되기 때문에 국내적으로는 완전한 일상 회복으로 나아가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국제적으로는 다자외교 정상화의 신호탄으로서 큰 의미를 갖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어, 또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는, 어, 한국의 유엔 가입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해이기 때문에 이번 회의가 이런 유엔 가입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대미를 장식하는 중요한 행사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선도 국가로서 이미 활약 중인 개발 및 인권 분야에 더해서 국제 평화와 안보 분야에서의 우리 기여에 대한 가시성을 제고함으로써 한국과 유엔의 새로운 삼십 년을 위한 다짐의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방한하는 각국의 고위급 인사들이 한반도의 평화 구축에 대한 관심과 지지를 제고하는 계기로 활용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나아가서 우리 국민들도 한반도 평화를 넘어서 세계 평화에 대한 관심을 증진하는 계기로 활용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요한 회의인 만큼 국민들에게 홍보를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자 그 안테나 기획사랑 업무 협약을 맺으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준비기획단과 안테나는 회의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 상호 홍보 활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많이들 잘 아시는 가수 샘김, 권진아, 적재 씨가 참여하는 테마송 티저 영상이 지난 십일월 십육일에 공개되었는데요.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과 평화유지원 등이 나와서 나이와 성별, 국경을 뛰어넘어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평화로운 분위기가 묘사되고 있습니다. 현재 젊은 층들에게 어필하고 있는 세 분의 가수가 한꺼번에 테마송 제작에 참여해서 많은 화제가 되고 있고 이들이 들려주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테마송의 전체 뮤직비디오는 오늘 이십육일에 공개되는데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행사 준비 기획단장으로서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죠.
이천이십일 서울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의 성공적 개최를 통해서 유엔 평화유지 활동이 더욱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국제사회가 긴밀하게 협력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회의의 성공적 개최에 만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회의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지금 제 앞에 있는 아마 캐릭터가 보이실 텐데요. 이름은 세계평화지킴이, 즉 세평이입니다. 이번 회의를 대변하는 마스코트입니다. 아마 가끔씩 거리에서 우리 세평이를 만나시거든 반갑게 아는 척 해주시고 사진도 한껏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은지 피케이오 유엔 장관회의 준비기획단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십일월 이십삼일 오늘의 국방단신과 국내 코로나십구 종합 상황 전해드립니다. 육군은 지난 이십이일 제일 회 육군 지뢰행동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육군이 꾸준히 진행하는 지뢰행동 역량 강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육군은 제네바 국제지뢰제거센터, 국제지뢰자문기구 등 해외 전문기관과 교류해 국제지뢰행동 역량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일월부터는 육군 공병학교에서 전군 최초로 지뢰제거 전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육군은 관계기관과 협력해 국제기준이 요구하는 절차를 정립하고 지뢰 활동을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육군 교육사령부가 지난 이십이일 드론보 챌린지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육군본부 주최로 열린 제사 회 드론보 챌린지는 정찰 드론, 공격 드론 등 여섯 개 주제로 진행됐고 대회 참가자들은 그동안의 연구개발 성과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부여된 임무 달성 여부와 군사적 운용 가능성 등을 기준으로 엄정한 심사를 했고 그 결과 엑세스 위의 원거리 정찰 드론이 영예의 일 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부대는 드론의 민간 기술 수준과 군 적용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추가 확진자는 열 명, 누적 확진자는 이천이백삼 명이고 격리 인원은 여든네 명입니다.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공기가 급격하게 차가워졌습니다. 서울은 영하권을 기록하면서 올 가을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서울이 영하 삼 점 오 도, 체감온도는 영하 칠 도 선까지 떨어졌었는데요. 한낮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종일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 한낮 기온이 삼 도, 대전과 광주도 칠 도에서 그치겠습니다. 강한 추위 속에서 서쪽 곳곳으로는 많은 눈도 쏟아지겠는데요. 충청과 전북 그리고 제주 산지에는 대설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전북 동부에는 내일까지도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눈의 양은 최대 팔 센티미터, 그 밖에 서쪽 지역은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리겠는데요. 호남과 제주에는 내일 아침까지 눈이 산발적으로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내일까지 비나 눈이 내리는 지역에는 도로에 살얼음이 발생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온도 살펴보시면 내일 서울 아침 영하 이 도에서 출발하고요. 대구도 이 도, 부산은 사 도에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의 최고 기온은 서울이 칠 도, 대구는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항공 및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의 영향으로 이번 주는 영하권 추위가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서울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를 대표하는 마스코트가 바로 세평입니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누구보다 먼저 날아가 도와주는 비둘기를 의미하는데요. 우리 군도 언제 어디서나 국민을 바라보며 국민의 지킴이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나갈 것입니다. 국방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